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식들 어떻게 부르느냐 하면, 저기 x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쓰였죠? 이것을 x로 표현한 식이라고 불러요. 네, 무엇 무엇으로 표현한 식. 이거 되게 약속된 중요한 문장입니다. 문법이에요. X로 표현한 식. 만약 여기 t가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럼 나는 t로 표현한 식이라고 부를 겁니다. 여기 a가 들어가 있으면 a로 표현한 식, k가 들어가 있으면 k로 표현한 식, r이 들어가 있으면 r로 표현한 식이 되죠. 그게 r이든 k든 a든 t든 x든 간에 있잖아. 그것은 이 공간에 이름을 붙여놓은 거야. 이 공간의 이름은 x다. 여긴 내 자리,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 자리에 1을 넣었어. 그러니까 누가 f1 이렇게 썼잖아요. 그럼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x라는 공간에 다 1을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에요. F2는 x자리에 다 1을 넣어라 이런 뜻이고요. F3은 x자리에 싹 다 3을 집어 넣으라는 뜻이 되죠. F4 여기다 4라고 주도적으로 쓰면 그 뒤에 있는 주황색 자리에 전부 다 4가 들어간다는 의미. 5를 써주면 뒤에 있는 주황색 공간에 5를 넣는다는 얘기. 6은 6이 들어가게 하고요. 8이 들어가면 다 8이 들어가는 거죠. 이와 같이 이 초록색의 공간 또는 주황색의 공간은 다 연결되어 있어서 누군가 하나에 집어넣으면 다른 곳도 자동으로 다 들어간다는 그런 얘기가 돼요. 실제 이제 문제와 함께 볼게요. F2라는 것은 x 자리에다가 싹 다 2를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의 2는 마이너스 4, 5, 2, 7이 되죠. 빼기 4, 빼기 10 더하기 7이 되니까 마이너스 7이랍니다. 마찬가지로 f-2도요. F의 마이너스 2는 빼기 4 더하기 2, 5, 10 더하기 7이 되므로 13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차함수에서 요거 칠 때 a 더하기 b 한번 찾아볼게요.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f의 마이너스 2는 4, 2, 8 더하기 a 더하기 1은 빼기 1입니다. 2a는 빼기 8, a는 빼기 4라는 결과고요. X자리에 1을 집어넣어라. 그럼 여기다 1을 넣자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은 x자리에 1을 넣게 되면 2, 1, a 플러스 1이니까 2 빼기 a 더하기 1, 즉 3 빼기 a가 된다는 거고, 그게 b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b는 아까 빼기 4였으니까 b의 값은 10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해 줄 수 있죠. 자, a와 b를 더하면 얼마인지도 뭐 금방 알 수 있겠죠? 6이 돼야 되는데 없다? 그러면 계산 어딘가 잘못된 게 있을 수 있어. 한번 찾아볼게요.
2 마이너스 a1 3 빼기 a 빼기 a는 빼기 4 7 두 개 더하면, 아, 여기 빼기 4인데 더하기 4군요. 예, 더하기 4. 그래서 여기 7 예, 두 개 더하면 3. 이런 식으로 계산이 진행이 돼요. 자, f-2 그러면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다. 이것도 a 집어넣었을 때 1이다 그랬으니까 2a제곱 3a 마이너스 1이구나. 그럼 1 넘어오면 2a제곱 마이너스 3a 빼기 2는 0이구나. 예, 그래서 1, 2, 2, 1 빼기 슥슥 마이너스 4, 2 더하면 빼기 3 안 되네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이번에는 자리 바꿔서 마이너스 2와 1을 이렇게 자리 바꿔가지고 이것도 안 되는데 뭐가 문제지? 아, 여기 잘못 썼네요, 쌤이. 이거 수정하고요. 짠. 3 되네요. 빼기 3. 그래서 a-2, 2a 플러스 1은 0으로 인수분해하고, 자, 이건 뭐 이제 거의 기계죠, 그죠? 그동안 연습 많이 했으니까 앞으로는 자세한 계산은 좀 생략하고 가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아무튼 a를 넣었을 때 1이 돼야 된다는 말을 따라서 지금 뭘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내가 얻어낸 건 a가 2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이 중에 정수 a만 알려달라 그랬기 때문에 정수 a는 2입니다. 2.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거죠. 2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자, 이번에는 그래프 위의 점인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요것은 x에 들어갈 사람이고요. 요것은 y에 들어갈 값입니다. 어디 보자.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8이 되죠? 오른쪽 왼쪽 똑같으니까 아, 이거는 그래프 위에 점이 맞다. 이런 식으로 체크하는 거야. 그래서 빼기 2 y에 넣고 1 여기다 집어넣어 맞고 1 여기다 넣고 빼기 여기도 맞고 0 넣고 2 넣는 건 안 맞아요. 그죠? 요거 넣으면 계산이 안 맞으니까 얘는 그래프 위에 점이 아닌가 보다. 앞에 사람은 x자리에, 뒤에 사람은 y자리에, 요건 x자리에, 요건 y자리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다음 거. 요것의 그래프가 UK를 지나간다. 예, 그래프가 있는데 U, K를 지나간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걸 x에 요걸 y에 넣어볼 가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3분의 1, 36은 k다. 그러므로 18이고요. k는 18입니다. 이번에도 요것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나간다. 지나는 점은 식에 대입을 해줘야죠.
자, 4, 8도 마이너스 2b도 지나가니까 이 사람을 8은 여기에 4는 반대편에 a 값은 2분의 1이군요. 자, a는 2분의 1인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마이너스 2b도 지나가니까 b는 y에 마이너스 2는 x 자리에, 그래서 b의 값은 2군요. 두 개를 곱해주면 1이 됩니다.